자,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썸네일에 나와 있듯이 이십사 점 칠보다 크고 칠십사 점 이보다 작은 정수의 개수를 어떻게 하면 쉽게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야. 자, 그러면 간단한 예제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자. 자, 삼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정수의 개수는 뭘까? 이건 셀 수 있잖아. 사, 오, 육. 그러니까 얘는 세 개가 되겠지. 자, 두 번째, 삼보다 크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면 사, 오, 육, 칠이니까 얘는 얘보다 한 개 더 많아서 네 개가 되겠지. 사, 오, 육, 칠이니까. 자, 그 다음 세 번째, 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다. 그러면 삼, 사, 오, 육. 얘도 네 개가 되겠네. 똑같이. 자, 네 번째, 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면 삼, 사, 오, 육, 칠이니까 다섯 개가 되겠지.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문제를 한번 봅시다. 다섯 번째 문제는 뭐냐면 삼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구십오보다 작다. 얘는 삼십이부터 일일이 세면 되게 복잡하잖아. 귀찮고. 그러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하면 쉽게 풀 수 있을지 첫 번째 네 문제를 다시 한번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지. 자, 그러면 이렇게 이 모양과 이 모양의 부등호가 골고루 있을 때는 골고루 있을 때는 따라해 봅시다. 골고루. 자, 골고루 따라해 봅시다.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하나씩 골고루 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 빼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칠에서 삼 빼서 사, 이렇게 네 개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기본적인 형태가 골고루 형태예요. 골고루. 하나씩 골고루 있는 거. 자, 그러면 얘는 골고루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부족하잖아. 그러니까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 뺀 다음에 하나를 더 빼서 얘는 세 개가 되겠지. 세 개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골고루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더 있지. 그러니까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 뺀 다음에 일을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삼, 사, 오, 육, 칠 다섯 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오 번 문제 보자. 얘는 골고루 있잖아. 그러니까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앞에 있는 숫자를 빼기만 하면 바로 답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구십오에서 삼십이를 빼가지고 육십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지. 자, 그럼 여섯 번째 문제 하나 봅시다. 자, 이번에는 이십오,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고 칠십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다고 해봐. 자, 얘는 골고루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더 있잖아. 그러니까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를 뺀 다음에 하나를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칠십칠에서 이십오 빼고 하나를 더해서 오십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봅시다. 자, 삼십보다 크고 팔십일보다 작다 이렇게 됐다고 해봅시다. 얘는 골고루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더 부족하겠지. 그치? 그러니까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 뺀 다음에 하나 더 빼야 되니까 얘는 오십 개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썸네일에 나와 있던 저 문제만 한번 봅시다. 썸네일에 나왔던 문제. 이십사 점 칠보다 크고 칠십사 점 이보다 작다고 했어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소수점 있는 거는 지금 안 배웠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얘는 이런 형태나 이런 형태로 바꿔서 해주면 되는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 얘를, 얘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 자, 이십사 점 칠보다 크다고 하면 이십오부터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고 칠십사 점 이보다 작은 거니까 칠십사보다 작거나 같다 하더라도 정수의 개수는 변함이 없겠지. 그래서 칠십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러면 얘는 둘 다 있어, 있는 거잖아. 지금 골고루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 뺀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 거니까 일을 더해줘야겠죠. 결국에 칠십오에서 이십오 빼는 거니까 오십 개. 썸네일에 나와 있는 정수의 개수는 오십 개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만약에 자, 여기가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해주고 여기가 칠십사까지 포함되는 거잖아. 그럼 칠십오보다 작다라고 표현을 해도 똑같죠. 자, 그러면 이 숫자에서 이 숫자 칠십오에서 이십오를 빼면 똑같이 얘도 오십이 된다 이거지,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렇게 소수점이 들어가 있는 형태는 정수 형태로 바꿔서 변환해서 해주면 쉽게 해결을 할 수 있다 이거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자, 둘 다 정수야. 앞구간 뒷구간 다 정수야. 이렇게 골고루 있으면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를 뺀다 이거지. 자, 그리고 이렇게 하나가 부족하게 있어. 그러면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 뺀 다음에 하나를 더 뺀다. 그리고 얘는 골고루 있어야 되는데 둘 다 있잖아. 둘 다 있을 때는 하나가 더 있는 거지. 그러니까 뒤에 있는 숫자에서 앞에 있는 숫자 빼고 이를 더해주면 숫자가 나온다 이거지. 얘처럼 삼과 칠 같은 간단한 숫자는 그걸 몰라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숫자가 커지게 되면은 방금 전에 했던 방법을 모르게 되면 되게 귀찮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오늘 되게 어, 좋은 내용 배웠으니까 이거 참고해가지고 계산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란다. 안녕.